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세이지와 쿠노이치의 피비 관련 너프 소식과 함께 대전 컨텐츠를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기쁜 소식, 카르케아 컨텐츠의 정식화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소식들이 있는데요. 그럼 하나씩 패치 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핫타임은 지난주와 동일하게 평일에 아이템이 지급이 되고요. 어, 지난주와는 달리 사막 핫타임은 없습니다. 그리고 서버 핫타임도 조금 줄었습니다. 열세 시부터 열일곱 시까지 삼백 퍼센트의 강한 핫타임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소식, 대전 관련 소식입니다. 대전 메뉴를 눌러보시면 기존과는 달리 일반 대련장과 이제 카르케아 영웅 컨텐츠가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카르케아 이벤트는 지난번에도 이제 이벤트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다들 접해 보셨을 텐데요. 어, 오늘부터 정규 컨텐츠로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이 카르케아 같은 경우에는 전투력이 일정 등급 이상일 때 전투력을 보정해서 평준화한 전장으로서 예전에 이벤트로 진행했을 때보다 평준화 범위가 더 넓어지고 보정 수준이 세밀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카르케아는 이제 참여 조건이 있는데요. 칼페온 북부 정의 검은갈기 제압 완료 시 이제 카르케아에 참여하실 수 있고요. 어, 안타깝게도 이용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에만 카르케아 대전을 진행하실 수 있고요. 열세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진행할 수 있으나 검은 태양이나 태양의 전장 컨텐츠가 진행 중인 시간에는 입장하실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카르케아는 어떻게 보정이 되냐면요. 용병 등급 이상의 전투력일 경우에는 평준화 보정이 적용이 되는데, 이렇게 등급 이상일 때는 전투력을 포함해서 모든 능력치가 보정이 되고, 용병 등급 미만이실 때는 전투력을 제외한 능력치의 보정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카르케아 대전 입장 시에는 이 심화 기술은 모두 이제 온인 상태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검은 사막에는 태전, 그리고 검은 태양, 그리고 필드쟁 등과 같은 많은 피비 컨텐츠들이 있지만 이제 전투력이 아닌 단순 컨트롤로도 이제 본인의 기량을 뽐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카르케아가 진행되지 않는 시간에는 이제 일반 대련장에서 이제 컨트롤 연습을 하시고 본인의 기량을 뽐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투기장 일반전이 이제 카르케아 영웅 규칙을 적용한 일반 대련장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평일 두 시부터 열아홉 시 삼십 분까지, 그리고 주말에는 새벽 두 시부터 열세 시까지 일반 대련장을 통해서 이제 피비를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번에 라모네스에 대한 변경사항도 있습니다. 라모네스 전장 입장 시에 최대 생명력이 오천이나 증가하도록 조정이 됐고, 그리고 아투마우 전장과 같이 사용 가능한 생명력 회복제가 또 별도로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어, 이용 시간은 월요일, 금요일이고 또 라고스, 전장의 석상, 발리스타의 최대 생명력 또한 이번에 상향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치도 개인 매치와 팀 매치 이렇게 추가가 됐는데 팀 매치로 이제 대전을 이제 라모네스를 진행하실 때에는 개인 매치로 구성된 팀은 만나지 않고 팀 매치를 진행한 팀끼리만 만나서 입장하도록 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진행되었던 투기장 랭킹전 또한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입장 시 방어력이 증가하게 되고 최대 생명력도 삼천이 증가하도록 조정이 됐고요. 그리고 자유결투장 지역 내에 기술을 연습할 수 있는 연습장 지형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세팅을 한번 비교해 보신다든지 그걸로 인해 어떤 피해량을 좀 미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연습해 보실 수 있겠는데요. 그림자 환영이라는 이제 연습이 가능한 이런 엔피씨가 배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성전도 계속 지속해서 보장을 하고 있는데요. 성문, 성물 방어탑, 그리고 성문 방어탑의 내구도 이런 것들이 하향 조정이 됐고, 발렌시아 공성전의 경우에는 제일 외성문, 제이 외성문 파괴 시 공성 측 부활 거점 위치를 외성문과 가깝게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수요일, 토요일 대사막에서 진행되는 검은 태양도 보상이 상향이 되었습니다. 전투의 흔적을 통해 획득할 수 있는 보상 상향, 태양석, 검은 태양의 성배 아이템의 획득 보상 상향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는데요. 오늘 점검 이전에 이미 획득하신 태양석과 거-, 이제 성배 같은 경우에는 기억 속에라는 명칭으로 이렇게 변경이 되면서 이전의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제 이번 주 수요일, 토요일 진행되는 이제 검은 태양부터는 새로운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고되었던 대로 서버 타임이나 뭐 핫타임 아이템 이런 것들이 검태에서 적용이 되지가 않고요. 또 풍경이 또 변경이 되었다고 하는데 아, 내일 진행해보면서 한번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리간 지역 관련 변경사항도 있는데요. 카마실비아 지역과는 달리 드리간 지역은 사냥터 권장 전투력이 이제 또 더 상승함에 따라서 획득 경험치가 좀 많이 증가했기 때문에 눈에 띄게 이제 성수가 소모되는 것을 이제 보실 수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드리간 일부 지역의 빛의 성수 소모량 수치를 기존 오 퍼센트에서 지역별로 다 상이하도록 변경이 돼서 칼크구릉의 같은 경우에는 소모량이 이제 육 퍼센트 적게, 전초기지는 칠 퍼센트 적게, 마르차 양지는 팔 퍼센트 적게 이렇게 패치가 됐는데요. 이제 게임 내에서 이제 내가 있는 지역에 돋보기 버튼을 눌러보시게 되면 빛의 성수 소모량이 얼마나 적게 들어가는지 확인 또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리간 지역 관련해서 특수지령도 변경이 됐는데요. 드리간 지역의 이야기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셨고, 그리고 가문 내 캐릭터 중에 이제 최고 레벨 캐릭터가 팔십 레벨 이상이시면 새로운 특수지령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광휘의 성수가 한 단계씩 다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에 소형이 등장했다면 이제 중형이 등장하고, 대형의 경우에는 초대형이 등장하고, 최대, 초대형이 등장한다면 이제 또 묶음이 등장하는 식으로 이렇게 한 단계씩 특수지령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성수가 더 커졌습니다. 이번에 대전 컨텐츠들에 대한 이제 패치를 진행하면서 이제 주간 과제도 수정이 되었는데요. 주간 과제에 대한 보상이 상향이 되어서 랭킹전, 그리고 라모네스 대전, 그리고 태전을 통해서 이제 받으실 수 있는 보상이 명예훈장 한 개에서 열 개로 상향이 됐습니다. 그리고 편의적인 업데이트로 유물의 자동 돌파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흑정령 레벨이 백오십 이상이시게 되면 이제 기존 장비처럼 이제 자동 돌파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돌파 목표를 설정하시고 이제 복구를 복구권으로 할지 은화를 할지 이제 결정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모두 선택했을 경우에는 돌파 복구권을 먼저 소진한다고 하니까요. 은화로 이제 복구하실 수 있는 수량만큼만 이제 인벤 창에 유물을 들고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용연앙이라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저도 없지만 이게, 이게 무슨 아이템이냐라고 하실 것 같은데, 칸을 제압했을 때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아직 사용처가 나오진 않았지만 그냥 추측에 의하면 보물을 만드는 재료이지 않을까라는 썰이 다들 좀 유력하게 있는데요. 요게 이제 창을 하나하나씩 차지했기 때문에 요거를 인벤창이 계속 많이 자리를 차지했죠. 그래서 이제 쌓이는 형태의 아이템으로 그냥 변경이 됐기 때문에 기존에 있으셨던 분들은 이제 우편함에 이제 용연향이 들어있으니까 그것을 수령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투마와 관련 변경사항도 있습니다. 기존에는 그리폰을 제압했을 때 이제 거기 피해량에 따른 점수를 많이 획득을 했기 때문에 그리폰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그리폰에 대한 피해량의 점수가 하향 조정이 되었기 때문에 되었고, 그리고 감시자와 흑표범한테 입은 피해량 점수가 상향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더 감시자를 제대로 조금 제압을 한 다음에 그리폰에게 이제 피해량을 입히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외에 뭐 정보 노출이라든지 이런 뭐 오류 있었던 수정, 요런 것들이 수정됐습니다. 그리고 각 마을의 잡화상인, 일명 물약상인에게 접근을 하시게 되면 생명력을 최대로 회복하는 기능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어, 대사막 오아시스에서는 이제 해당 기능에서 제외됐다고 하는데요. 이건 아무래도 검태 때 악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대사막 오아시스는 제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슬픈 소식인데요. 균형의 돌의 이제 최대 레벨이 확장이 됐습니다. 기존에는 사백 레벨이었는데요. 여기 오백 레벨까지 증가가 됐습니다. 과연 우리의 전투력은 어디까지, 어디까지 계속 올라가야만 하는 걸까요? 그리고 끝으로 세이지와 쿠노이치에 대한 피비입 너프 소식입니다. 세이지와 쿠노이치는 이제 사냥도 좋고 월드보스 피해량도 워낙에 좋고요. 그리고 피비 컨텐츠에서도 좋은 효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선호하는 두 캐릭터입니다. 내부 지표를 보더라도 전투력 삼만 이천 구간에서 승률이 상당히 높다고 하는데요. 특히 세이지에서는 태전과 같은 떼쟁에서, 어, 좋은 효율을 특히 보이고 있고, 그리고 쿠노이치 같은 경우에는 소규모 전장에서 정말 좋은 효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워낙에 요즘 태전 직선 맵이라든지 그리고 또 검은 태양을 출시하면서 요 개선하는 작업이 조금 늦어졌다고 하는데요. 쿠노이치의 경우에는 피비 피해량이 또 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줄고 심장 찌르기 같은 경우에도 이백 퍼센트에서 백팔십 퍼센트 조정이 됐다고 하는데요. 좀 생각보다 피해량이 많이 줄지는 않아서 직접 이제 소수쟁을 해봤을 때 어느 정도의 딜량이 들어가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세이지 같은 경우에서도 피비에서 전반적으로 아토르의 심판, 공간 붕괴, 대붕괴에 대한 피해량이 다 너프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삼만 오천 이하인 분들이 쿠노이치와 이제 세이지를 하고 계시다면 육성을 하시는 데는 전혀 이제 거의 뭐 영향이 없다고 볼 수 있고, 피비입 쪽으로만 이제 손을 댄 거니까, 어, 육성에 대한 이제 고민을 하지 마시고, 어, 또 직업 변경을 무리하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곧 이제 설날이 다가오고 또 핫딜과 슈퍼 핫딜이 많이 열릴 것 같으니까요. 직업 변경에 대한 펄 지출은, 어, 잠시 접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패치는 피비에 관련된 패치가 참 많았는데요. 카르케아 영웅 컨텐츠가 정식 컨텐츠 되면서 동일 조건으로 이제 일 대일 대결을, 어, 주말 한정이긴 하지만 이제 즐기실 수 있게 됐고요. 그 외에 평일에는 이제 일반 대련장을 통해서 또 연습을 진행하시고 재미있게 피비를 즐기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